여러분, 혹시 지금
끝도 없는 어둠 속에 갇힌 듯한 기분을 느끼고 있나요? 세상에 저 혼자만 뒤처진 것 같고 아무리 노력해도 답이 보이지 않는다고 느껴지시나요? 하지만 기억하세요. 어둠 속에서도 우리는 빛을 찾을 수 있고 좌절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을요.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칠흑 같은 절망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도록 이끌어주는 한 줄기빛과 같은 명언들을 소개하려 합니다. 첫 번째 명언입니다. 넘어지는 것은 실패가 아니다. 다시 일어서지 못하는 것이 실패다. 이 말은 마이클 조던 농구 황제의 말입니다. 그는 수많은 실패를 딛고 일어섰기에 오늘날의 성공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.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실패는 성장의 기회이며 다시 일어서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강해집니다. 두 번째 명언입니다. 고통은 순간이지만 포기는 영원하다. 이 말은 챔피언 래리 암스트롱의 말입니다. 고통은 우리를 괴롭히지만 결국 지나갑니다. 하지만 포기는 우리를 영원히 절망 속에 가둡니다. 지금 당장의 어려움에 굴복하지 말고 굳건하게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. 세 번째 명언입니다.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. 오늘을 살아라. 이 말은 달라이라마의 말입니다. 과거의 실패에 얽매이거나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느라 오늘을 낭비하지 마세요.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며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세요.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명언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불가능이란없다. 불가능은 노력하지 않는 자들의 변명일 뿐이다. 이 말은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의 말입니다. 여러분의 한계를 스스로 규정하지 마세요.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일도 끊임없이 노력하면 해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. 이 명언들을 가슴속에 새기고 용기를 내어 다시 한번 도전해 보세요.
여러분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며 여러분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. 힘내세요. 그리고 기억하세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